패션의 중심거리, 신사동 가로수길에 위치한 서울모드 패션 전문학교. 최신 패션 트렌드를 파악할 수 있는 주변 환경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학습 현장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가로수길에 패션 매장을 찾는다는 서울모드 장신의 학생. 옷 한 벌, 패션 소품 하나하나 꼼꼼히 둘러보며 패션 트렌드를 직접 몸으로 느끼고 확인합니다. 학교의 다양한 커리큘럼에 맞춰 실습 위주의 수업을 받았던 그녀는 졸업 패션쇼의 의상 제작을 위해 자주 원단 시장을 찾고 있습니다. 꼼꼼하게 원단을 비교하고 고르는 손길에서 제법 진지함이 묻어납니다. 자신이 직접 고른 원단으로 디자인한 옷을 누군가가 입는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오른다는 그녀의 꿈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 여기는 서울모드입니다. 서울모드 패션 전문학교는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설립하여 실력 있는 패션 전문가 양성이라는 목표 아래 업계에 바로 취업할 수 있는 실무 맞춤형 인재를 육성해왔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노동부 직업전문학교 인가를 받았고 이천육 년 교육인적자원부 패션 디자인 전공단위 평가 인정을 취득하여 대학과 동일한 학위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구 년부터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실시하고 있는 패션 직업체험 교육을 통해 삼백여 명의 예비 패션 꿈나무를 배출하였습니다. 서울모드 패션 전문학교는 체계적인 교육 커리큘럼을 지향합니다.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창의적 디자인을 배우는 패션 디자인 학부에서는 실습 위주의 체계적인 교육으로 패션 전문 디자이너를 양성하며 패션 감각과 마케팅 능력을 겸비한 이십일 세기 패션 스페셜리스트를 꿈꾸는 이들이 있는 패션 마케팅 학부, 메이크업, 헤어 디자인의 실용 예술을 공부하는 패션 뷰티 예술학부 등 총 네 개 학부, 열한 개 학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학생 한 명 한 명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일 대일 맞춤 상담을 통한 체계적인 진학 및 취업 지도로 학생들의 만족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서울모드만의 패션 특성화 교육 프로그램은 패션 업계에 큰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동일 레나운, 오브제, 바바 패션, 지에스지엠 등 유명 패션 브랜드와의 산학협력 인턴십 제도를 통해 백 퍼센트 취업을 보장합니다. 서울 컬렉션의 현업 디자이너들이 참여하는 졸업작품 멘토링은 서울모드 패션 전문학교만의 차별화된 교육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에게 한 차원 높은 현장 교육 기회를 제공합니다.
아, 제가 어렸을 때 꿈이 패션 디자이너라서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는데요. 그래서 더 제 인생이 굉장히 행복했던 것 같아요. 어, 패션 디자이너를 꿈꾸시는 여러분이 어, 노력하시고 그 열정을 어, 잊지 않으신다면 어, 저처럼 나중에 행복한 패션 디자이너가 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패션계를 움직이고 있는 서울모드 겸임 교수진은 곽현주, 하상백, 강동준, 고태용, 양지혜, 손성희 등 현업에서 활발하게 활동 중인 업계 전문가로 구성돼 실무 맞춤형 교육이 가능하며 생생한 현장 노하우를 전수하는 현업 전문가 특강을 매월 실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외 연수 지원 등 다양한 장학제도를 마련해 최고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학생들의 꿈을 든든히 지원하고 있으며 서울 모드인으로서의 자긍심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강남 가로수길에 있어서 교통이 편리해서 좋아요. 실무 위주의 체계적인 교육이죠.
현장으로 바로 취업할 수도 있고 타 대학으로 편입 가능해서 제 꿈에 한 발 더 다가선 것 같아요.
사실 한국에서 패션을 공부할 수 있는 학교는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두 다 패션 전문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서울모드를 나와보니 현장 중심으로 하는 다양한 커리큘럼 때문에 패션 디자이너로서 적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서울모드 패션 전문학교는 세계 패션 트렌드의 중심이 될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세계로 뻗어가고 있습니다. 베이징 올림픽 유니폼 디자인의 산실인 북경 복장학원, 일본 패션 교육의 뿌리인 문화학원 대학과의 자매 결연을 통해 본교 졸업 후 바로 편입하기 가능하며 방학기간 해외 연수를 통해 직접 눈으로 전 세계 패션 트렌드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유학파 교수들과의 유학 상담을 통해 미국 에프아이티, 에프아이디엠, 파슨스, 일본 문화학원 대학, 영국 세인트 마틴, 프랑스 파리 의상조합, 이태리 마랑고니 등 세계 유명 패션 학교로 진학시키고 있습니다.
디자이너의 상상력은 런웨이에서 멋진 모델들의 워킹으로 완성됩니다. 매력적이고 화려한 패션쇼 현장에서 만난 서울모드 장신혜 학생의 얼굴에서 패션에 대한 진지한 열정이 느껴집니다. 준비 중인 졸업 패션쇼뿐만 아니라 훗날 유명 디자이너로 성장하여 자신의 작품이 패션쇼 무대에 올려지는 모습을 상상하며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습니다.
경복궁에서 열리는 코리안 헤리티지 패션쇼를 다녀왔는데 일반 컬렉션이랑 다르게 우리나라 전통 문화에 대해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고 저도 열심히 공부해서 이렇게 훌륭한 무대를 열 수 있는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요.
패션에 대한 열정으로 가득한 이들이 모인 곳, 그리고 그 열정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학생들 한 명 한 명이 가진 잠재력과 창의력을 키워주는 곳. 서울모드는 패션 한류를 이끌어갈 세계적인 디자이너를 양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계 패션 트렌드를 주도하는 당당한 패션 전문가로 성장하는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